안녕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차량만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저는 우먼카의 김희선입니다. 자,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 도로 위에서 시원한 속도감도 느끼고 멋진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갖춘 쿠페형 세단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CLS 사백디 포매틱 삼 세대 차량입니다. 자, 포도어 쿠페형 세단이라는 틈새 시장을 만들고 벤츠의 패밀리 룩을 완성시킨 차량! 그리고 삼 세대까지 오면서 내부, 외관 할 것 없이 더 멋있어졌고요. 발전된 기술까지 적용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색상은 굉장히 깔끔한 흰색입니다. 그리고 외관 디자인 보시면 전체적으로 모난데 없이 하나로 싹 이어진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제가 가장 선호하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자, 먼저 눈에 띄는 게 앞에 시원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프론트 그릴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다이아몬드 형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적으로 눈에 띄고요. 어, 삼 세대로 오면서 헤드라이트 또한 멋있게 바뀌었죠. 이 벤츠가 안전함, 승차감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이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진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신차 가격 구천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칠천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래도 감가상각과 할인된 금액 생각하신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형 세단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차량의 매력부터 확인해 보시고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고요. 내부, 외관 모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흠잡을 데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옵션만 딱 들어가 있는 순정 그대로의 차량이라서 튜닝 많이 하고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까요? 네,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영 아이 식스 직렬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 구 단 자동 변속 시스템을 채택한 차량입니다. 배기량 이천구백이십오 씨씨, 삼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일 점 사라고 하네요. 네, 공인연비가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오프닝에서 시동음과 엔진 소리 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보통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걸기만 해도 나 디젤 차량이야 하고 엄청 시끄럽거든요. 그런데 이 차량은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가솔린 차량처럼 굉장히 조용합니다. 야, 실내가 얼마나 조용한지 한번 가볼까요? 네, 일 열에 앉아봤습니다. 자, 이게 쿠페형 세단이라서 그런지 시트가 제 몸을 싹 감싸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정말 좋고요. 그리고 고급 세단이라서 그런지 시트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시트 메모리까지도 아주 섬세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을 보시면 핸들 안에 어, 기본적인 버튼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핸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서, 그리고 또 구멍이 잘 뚫려져 있어. 어디를 잡아도 다 운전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감 보시면 차주분께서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제 눈에 딱 봤을 때 크게 이렇게 거슬리는 것 같은 흠집 같은 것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깨끗하네요. 깔끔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벤츠에서 정말 가장 좋아하는 <laughs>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정면에 보이는 계기판부터 센터 fascia 쪽으로 쭉 이어져 있는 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두 개. 참 뭔가 시원하게 시야가 트이면서 개방감도 느껴지고 뭔가 깔끔해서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면서도 가운데 딱 보시면 이 공조기가 이 동그라미 네 개 이렇게 파져 있는 게 이건 좀 약간 클래식한 느낌 든다. 메탈 느낌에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 근데 이 전체적인 차량의 디자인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센터 fascia 또 계속해서 보시면 가운데 아날로그 시계, 이게 고급 세단이라는 의미죠. 딱 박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수납 공간 뾰로롱 열어보면 차키 두 개가 있습니다. 차키 두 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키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이거는 기어가 아니라 컨트롤러라는 거 알고 계시죠? 벤츠는 기어가 핸들 오른쪽 뒤에 있고요. 가운데 있는 건 컨트롤러. 화면이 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로 가볼까요? 이 열에 앉아봤습니다. 어때 보이시나요? 가장 먼저 드시는 생각이 아마 천장이 조금 낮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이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조금 천장이 낮아 보일 수 있다, 조금 불편해 보일 수도 있다라는 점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씨엘에스 클래스 차량이 뒷좌석이 사실은 이 인승이었어요. 근데 삼 세대로 오면서 삼 인승으로 바뀌었다는 점, 씨엘에스 최초 오 인승 차량이라는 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릎이랑 앞좌석과의 공간도 조금 넉넉하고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벤츠 씨엘에스가 세대를 거치면서 뒷좌석까지 조금 더 신경 쓴 차량으로 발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뒷모습 트렁크 살펴보시죠.
자, 오늘 함께 살펴보신 차량 메르세데스 벤츠 쿠페형 세단 CLS 사백 디 포매틱 삼 세대 모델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이천십구 년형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신차 가격 구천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가격 칠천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깨끗하고 깔끔한 내외관의 상태고요. 필요한 옵션만 딱 들어간 순정 그대로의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움, 도로 위에서의 속도감, 그리고 멋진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갖춘 완전판 쿠페형 세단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디젤이지만 가솔린 같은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네, 지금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일육칠공 공구오육, 일육칠공 공구오육으로 전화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한 상담 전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니까요. 주저 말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먼카 홈페이지 오시면 더 많은 차량 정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저는 지금까지 우먼카의 김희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다이아몬드.
어디가 다이아몬드야?
내 다이아몬드가 없어서 잘 몰라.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에스, 씨엘에스 미안해요. 씨엘에스 포매틱 삼 세대 차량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오늘 <laughs> 메르세데스 벤츠 씨엘에스, 오케이. <laughs> 나 요 멘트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잘하고 싶단 말이야. 필요한 옵션만 딱 들어간 순정 그대로의 차량. 아, 필요한 옵션만 딱. 씨엘에스 클래스 삼 세대 사, 아이고 사백 디, 사공공 디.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속도, 아, 이어서 갈게요. 도로 위에서의 속도감, 멋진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완전판.